지금 대한민국은 국가 에이아이 위원장이 공석입니다. 그러니까 작년 구월에 국가 에이아이 위원회가 출범하고 그 위원장이 윤석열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위원장은 구속 상태에 있, 구속 중입니다. 감옥에 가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다음 날 칠백삼십 조 에이아이 투자 계획과 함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. 자, 이 국가 에이아이 위원장 대행을 누가 해야 합니까? 최상목 부총리가 해야 합니다. 근데 지금 내란 수괴 대행을 할 뿐 국가 에이아이 위원장 대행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세 가지. 첫째는 이 지피유와 관련해서 어, 최소한 어, 과방위를 통과한 일조 예산 어, 투입 플러스 추가로 일조가 더 있어야 합니다. 이조 원 정도는 어, 추가돼야 어, 지피유 만장 또는 만오천 장을 국내에 구비하게 됩니다. 마침 어제 유상임, 유상임 과기부 장관도 어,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. 지피유 만 오천 장은 구비돼야 우리 산학연이 활용할 수 있다. 아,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지난번 정기국회 때 일조 과방위를 통과한 것 플러스 일조가 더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만 오천 장을 구비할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을 좀 당론으로 어, 채택을 해서 어, 정부의 추경에 반영해달라고 요청할 필요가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는 에이아이 특위 위원장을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원래 맡기로 했었는데 이 쿠데타 사태 관련 등등해서 에이아이티에프 단장을 제가 대신하고 있습니다. 당 차원에서 에이아이 특위를 만들어서 직접 당대표가 이거를 진두지휘하고 끌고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현장에서의 강력한 요구입니다. 뭐냐면은 결국은 그 딥시크를 만든 어, 량원펑인가 하는 그 젊은이가 어, 이백 명의 중국 그 컴퓨터 공학과 출신 젊은이들과 함께 에, 전 세계를 흔들어낸 이제 미국과 그 에이아이 패권 전쟁에 이제 또 강자로 등장했는데요. 이 우리 젊은 그 인력들이 이제 의대로 쏠림도 있지만 이 에이아이 스타트업이나 아, 이 중견 기업들이 이 병역 특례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등 전략 기술 분야에 관한 병역 특례 법안을 만들어 달라는 것이 현장의 강력한 요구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민주당의 당론으로 추진해 주십사, 이렇게 요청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